정영진 매불쇼.
최욱의 매불쇼. 자, 오늘은 음, 아트로 또 우리 내일을 채우는 시간입니다.
네. 네.
오윤혜 유권자연대 대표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아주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오윤혜 유권자 대표 나왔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이대
<laughs> 홍대.
홍대 이 작가. <laughs> 이대 홍 작가가 아니고 홍대 이 작가.
형, 이대가 아니라 미대, 미대.
아, 미대.
아, 네.
홍대 이 작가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홍대 이 작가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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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좀 지금 수염 북실북실한데 내가 무슨 이대라고 했겠냐고.
야, 여자라고 수염 나지 말란 법 있어.
어.
아, 죄송합니다.
아.
아, 성평등에 앞장서겠습니다.
네. 악장쓰세요.
네. 좋습니다.
제 의견이 반영됐어요.
전략입니다.
아, 어, 너가 얘기했었잖아.
다빈치 코드 얘기했는데 바로 레오나르도 다빈치인가?
<laughs>
아닌가? 어머나. 다빈 누구야?
레오나르도.
아, 르도, 르도.
레오나르도 다빈치.
네.
이분 오늘 준비됐습니다.
아, 오늘 갖고 왔습니까?
네.
아, 아, 정말 세계적인 천재를 또 갖고 왔네요.
맞아요, 맞아요. 그때 온 그렇죠.
그래, 미켈란젤로. 미켈란젤로는 천지창조입니다.
아, 그래요?
아니에요? 천지창조?
맞아요.
어, 맞죠? 네.
그분이 천지를 창조하신 분이에요?
아니, 아니, 아니.
아, 아,
야, 설마 예술가가 어떻게 천지를 창조하냐?
아니. 아, 죄송합니다.
야, 야, 아,
또 시작이야, 나는.
아, 작품의
야,
아, 죄송.
이름이겠지.
역시, 아,
모를 수 있잖아요.
아, 모를 수 있지.
야, 역시 오윤혜다.
아, 아,
야, 그리고 다빈치가 뭐 여러 가지 발명했잖아요.
아우,
그 중에 저 망원
응,
발명가예요?
발명 많이 했잖아.
와, 천재네,
응,
예, 진짜
천재.
응.
천재라고들 많이 하죠.
아, 진짜 천재가.
궁금합니다.
예.
이분들.
역사상 가장 천재예요?
진짜 천재. 거의 가장 일 등?
어?
일 등이야, 이 사람이.
어, 몇 년, 몇 년
아인슈타인보다 더 일 등이에요?
아, 고승덕보다 천재예요?
전에,
<laughs> 고승덕이.
그분 누구지? 미안하다!
<laughs>
몇 년 전에 네이처지에서 네, 역사상 가장 뭐 천재 이런 거 순위
아.
어.
다 합쳐서 일 등 했대요.
음.
일 등 했어요?
네네네.
아인슈타인도 제꼈어요?
네네네.
우와. 아, 빨리 알려주세요.
와, 대단하네.
이분 궁금해요.
네.
같은 시대뿐이죠, 이분들이.
아, 같은 시대야?
네.
예.
동시대 사람들이고요.
어. 네.
둘이 만나기도 했고.
어.
그렇죠.
아, 진짜?
네네. 르네상스의 거장 하면 이제 대표적으로 떠올리는 두 작가인데,
네.
어.
어, 다빈치가 오십이 년생.
음, 천구백 몇 년생?
아니요. 천 <laughs>
아니, 천구백, 아, 천구백은 아니겠지, 설마.
몇 살?
야, 천구백오십이
몇 살이야?
야, 오, 오,
년생이면
맞아요.
오윤혜 씨.
천사백오십이 년.
오늘 지금 오 분 지났는데 오윤혜 씨 목숨 다 한 것
아, 네.
다 했어.
같아.
아, 진짜?
와, 지금 시간 시작하자마자 다섯
아, 대, 대단하네.
아, 죄송해요.
개를 터뜨려.
아, 오, 그, 아니, 왜 또 미끼를 놔? 오십이 년생
일부러 약간, 어.
아, 그럼.
해갖고 미끼를 싹
그니까요.
어.
놓네.
천사백오십이 년입니다, 여러분.
그렇죠. 그렇죠.
어.
천사백.
네.
천사백오십이 년생.
와, 진짜 옛날
음.
음.
사람이네.
네.
그리고 미켈란젤로는 칠십오 년생.
천사백.
천사백칠십오 년생.
네네.
어,
어, 그럼
음.
별로 나이 차이가 안 나네?
나이,
거의 뭐 당시 기준으로 봤을 때 아버지 아들 또래 정도?
이, 이십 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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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미켈란젤로랑 다빈치랑 가장 큰 차이점 뭐야? 딱 이렇게 하면,
네.
음,
어, 다빈치는 화가로
음.
음.
유명하고
음,
네.
미켈란젤로는 조각가.
조각, 조각.
조각, 조각 많이 했죠.
어.
예.
아.
아, 조각.
그래서 다비드상 들어보셨죠?
음. 아, 다비드상.
아, 고추 있는 거. 아닌가? 아, 아, 저, 아, 그게 웃긴 거예요? 그 유명하지 않나?
야, 진짜. 아, 진짜 오윤혜. 아, 왜 그래.
아, 오윤혜 요새, 아, 날라다닙니다.
야, 오,
오윤혜 시대야.
아, 왜?
야, 지금
어.
아닌가?
어디 하면 다 홈런이야, 오늘.
아니,
와, 그 첫 땀 홈런이네, 진짜.
아닌가? 잘라놨나?
아,
아니죠.
아, 맞죠? 나 그렇게 외웠는데. <laughs> 맞죠?
와, 오윤혜. 오윤혜 대박입니다, 오늘.
네. 아, 다비드,
아, 오늘
아.
그거를 미켈란젤로가 만드신 거예요.
홈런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거를
오.
어,
이십 대.
아, <gasps> 거든요.
이십 대. 아, 그런데 아, 성인인데
공시처럼.
음.
네.
아, 상당히 그 작게 이렇게 해놨네요.
일부러 작게 그린 거죠?
일부러 작게.
네, 아무래도.
예, 왜, 왜냐면
음,
아.
이게
어, 이건 뭐 다비드상이 아니라 이거 뭐 최욱상이라고 해도 아, 뭐 크게 어, 틀리지 않는다.
<laughs> 예. 이게 아마 그냥 저는 이제 잡지식이지만 하여튼 이 당시에 이제 종교가 굉장히 지배하던 시대일 거 아니에요.
음.
근데 이제 저게 크게 대, 달려 있으면
음. 네.
어.
사람들이 보고 야릇한 생각할 거
아, 너무
아, 그래.
아닙니까? 예, 예, 그래서 일부러 좀 작게
선정적이니까.
아, 일부러 작게 했어.
음.
고추를 만들었다고 그러더라고요.
어.
어, 난 뭐 내 걸 봤나 싶어. <laughs> 근데 이게 정교한 게 거기 이제 그 음모가 있지 않겠습니까?
네. 네. 네.
아, 그거 굉장히 표현을 잘 해놨네.
아, 그것도 표현됐어요?
네, 표현되어 있어요.
음, 음, 음. 십구 세기 전반전까지도 이제 누드 많이 그리잖아요. 여자 누드.
음, 음.
네.
그럼 이제 이렇게 음모 그게 없이 일부러 없게 해요.
네.
그림을 그릴 때.
아.
응.
아, 그럼 상상해서 그리는 거예요? 그때는 브라질리언 왁싱 같은 거 없었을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아니, 상상을.
아, 오타석 홈런입니다.
아니, 상.
와, 진짜 야, 못 이긴다.
와, 첫 땀 홈런이네. 자, 이 두 사람 지금 설명하는데 시간 너무 많이 썼는데 두 사람이 아, 뭐 싸우고 만난 게 아니라 그 싸우고.
네. 이 두 사람이 싸웠대요. 왜 싸운 거예요?
아, 둘 다 이제 공통점 중에 하나가 피렌체 출신이에요.
네, 이탈리아 피렌체.
음,
네, 이탈리아 피렌체.
네, 네.
천오백사 년 정도에 피렌체가 뭔가 이제 베네치아 있잖아요.
네.
음.
베네치아보다 우리가 더 잘 산다.
줘야 되니까.
그런 걸 보여주기 위해서 당대 최고 아티스트 두 명을 부른 거예요.
네.
피렌체.
그렇죠.
네, 네.
어.
정부 벽화 꾸미는 프로젝트를 진행을 했는데요.
음, 네.
음.
어.
큰 뭐 십 미터, 이십 미터 되는 벽이 있는데 뭐 이쪽 면에는 다빈치, 저쪽 면에는
오.
아. 아, 그럼
미켈란젤로 이렇게
어.
자연스럽게 경쟁이 붙겠네.
맡긴 거예요. 그렇죠.
그치.
어.
일부러 경쟁을 이렇게 붙인 거예요.
예.
와.
어, 그래가지고 이제 그림을 그리는데 아무래도 다빈치 같은 경우는 이미 오십 대였고 이미 완전 거장 중에 거장.
그래가지고. 음.
음.
오.
그 다음에 이제 미켈란젤로는 이제 막 뜨고 있는 슈퍼스타.
신성.
어,
음.
아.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다빈치 입장에서는 아, 저걸 해야 되나?
아,
아.
아,
부담스럽지.
그치.
어.
잘해봤자 어, 그렇죠.
본전이고.
음.
그렇지.
못하면 약간 망신.
와, 부담스러워.
음.
어떡해. 그,
그리고 이,
그 천재도 부담이 있네.
그쵸.
그렇죠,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미켈란젤로 같은 경우는 이제 다빈치 내가 이긴다.
음.
오.
약간
어, 그러면 나는 완전 슈퍼스타를 꺾는 거니까.
그렇죠. 이미 슈퍼스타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완전 슈퍼스타가 되겠는 거죠.
우와, 우와, 우와. <gasps> 네.
와.
마주칠 수밖에 없잖아요.
네.
아, 한 공간 안에.
근데 이제 신경전이에요, 신경전.
네.
음.
와, 떨린다.
음.
근데 되게 약간 서로 안 본 척하고
아.
음.
그런 식으로 했는데 알고 보니까 나중에 자료로 나온 거 보니까 다빈치 같은 경우는 미켈란젤로의 그림을 이렇게 몰래 이제 드로잉한 거 있잖아요.
네. 네.
어.
응.
따라 그린 거.
네.
그런 게 발견됐고요.
아.
아.
어, 어, 어떻게 막, 어, 아, 약간 좀 부끄러워.
아하.
아.
아.
그 다음에 이제 미켈란젤로도 마찬가지로 다빈치 작품을 보고 몰래 이제 드로잉 연습한 게 발견이 됐어요.
아, 서로.
아, 됐어. 아유, 다행이다, 다행이다.
나중에 네.
음.
어.
무슨 왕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보고 아 누가 더 낫다 이런 거 했을 거 아니에요.
음.
그,
음, 평가.
와.
그런데
음.
네. 네.
어.
결론은 어떻게 났냐면 완성이 안 됐어요.
네. 에?
<laughs>
양쪽 다?
네.
왜?
왜, 왜?
왜요?
어, 다빈치 같은 경우는 내가 진짜 잘해야겠다 하다 보니까 이제 물감 이런 것도 새로 만들고 뭐 그래서 시간이 계속 오래 걸리고 오래
아 시간 계속 오래 걸리는구나.
어.
걸리고 막 하다 보 하는데 갑자기 다른 사람한테 의뢰가 들어온 거예요.
예.
다른 작품.
네.
아.
그냥 그냥 떠났고요.
뭐야.
<laughs> 아, 기권이네, 이 정도면.
어.
그러니까 그 부담감에 못 견딘 것 같아.
그냥 가고.
아.
아, 네네. 그 다음에 이제 미켈란젤로 같은 경우는 당시에 이제 로마에서 교황이 바뀌었거든요.
어.
네.
음.
근데 이제 바뀐 교황이 어, 내 작품 그려 해가지고 다시 이제 로마로 가고.
아,
아, 그럼
아.
그럼
거기는 공간이 남아 있어요? 그 작품들은?
미안성.
비완성으로?
작품이 나중에 다른 그림으로 덮였대요. 그래서 우리가
에이,
아.
볼 수가 없어. 어, 다빈치는 당대 이제 엄청난 스타였고
아쉽다.
음.
또 외모도 엄청 잘생겼고,
잘생겼어? 아, 그래.
다빈치가요?
네.
오, 잘생겼네.
다빈치는 얼굴도 잘생겼어.
네, 네, 왜 초상화에 보면
조인성 같아. 어머나.
와.
어,
<gasps> 근데 미켈란젤로 왜 이래? 이 어린, 아, 어린 사람 아니야, 이 사람은?
<laughs>
왜 이래?
아니, 왜 이래는 너무하잖아, 윤혜야.
아니, 너무 차이, 너무 차이가 많이 나는데?
아이, 그 참.
이거 좀 왜곡된 건가?
아, 왜곡된 건 아니고요.
네.
밝혀진 걸로 보면 다빈치는 키도 당시에 백구십이 넘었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네.
다빈치가?
다빈치가
네네네네.
우와.
와.
어.
그리고 패션 감각도 좋고,
음.
어.
음.
그리고 둘 다 사실은 공통점이 동성애자였어요.
어머나!
아, 그랬어요?
아 진짜?
네네네네.
아 그거 팩트예요?
오.
팩트예요. 그건 너무 많이 알려진 이야기고요.
<gasps> 아, 진짜요? 아, 어.
네, 다빈치 같은 경우는 심지어 여자를 경멸했대요.
에?
아, 그래.
경매, 다빈치가?
네네네. 그리고 이제 성관계는 정말 너무 질색팔색할 정도로 싫어했고.
어머나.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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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봤나? 아, 해보고 싫어하는 거겠지? 어머나.
빨리 대답해줘요. <laughs> 나도 기다려지니까.
<laughs> 어, 너무 아,
반면에
음.
어.
미켈란젤로는 얼굴이 약간 조금 상대적으로 조금 좀 그렇고, 어,
너무 노안이야, 이분.
예, 좀 약간 좀 어,
예.
조금 그렇고,
얼굴이 오늘 내일 했고.
어.
오늘 완전 오늘 내일 했고요.
어.
패션 감각도 그냥 대충 입고 다니고, 또 성격도 안 좋아가지고, 네, 성격도 안 좋아가지고 만약에 이제 작품을 하다가
아, 허름하게. 아, 성격도 안 좋아요?
네.
음.
뭐 귀족이라든지 심지어 교황까지 마음에 안 들면 딴 데로 도망가고, 어, 네,
어. 음. 아, 예술가네.
어.
진짜 예술가다운 예술가? 성격이 아무래도 진짜 괴팍했대요.
괴팍하니까.
음.
아.
그래가지고 뭐, 어, 비판도 서슴없이 하고,
음.
어.
마음에 안 들면, 음.
어, 진짜 예술가야, 예술가.
예.
둘이 사귀었으면 진짜 좋았을 텐데.
<laughs> 아, 천생연분으로.
진짜 천생연분 아니에요? 둘이 같이 그림 그리고 사랑도 나누고 완전.
<laughs> 어.